지난 십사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카페에서 뜨거운 커피를 쏟았는데 제가 진상인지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 A씨는 야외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주문해 뚜껑이 있는 테이크아웃 컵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자리에 돌아가 커피를 마시려 컵을 기울이자 뚜껑이 제대로 닫히지 않아 확 열리면서 뜨거운 커피가 그대로 몸에 쏟아졌다는 겁니다. A씨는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아 처음에는 크게 문제 삼을 생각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카페 직원에게 상황을 설명하자 네, 어떻게 해드릴까요? 라는 말만 들었고 사장 역시 죄송합니다. 라는 사과만 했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다친 곳은 없는지 묻거나 세탁비라도 줘야 하는 것 아니냐고 말했고 사장은 그제야 이만 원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친구로부터 뭘 그렇게까지 하냐라는 말을 들었고 자신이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A씨는 친구의 말처럼 자신이 진상이나 갑질을 한 것인지 고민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게시물을 본 누리꾼 반응은 엇갈립니다. 뚜껑이 제대로 닫히지 않은 건 가게 책임, 대처가 아쉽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뜨거운 음료는 소비자도 확인해야 한다. 사과와 적절한 보상을 받았으니 여기서 마무리해도 될 일이라는 반응도 있습니다.